네, 지금 여기 산삼 이제 또 내 뿌리를 발견을 해서 한번 또 캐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산삼이 되게 조그매요, 잎이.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있는데 씨도 있고 또 잎이 되게 조그맣고요. 여기도 그래요. 잎이 되게 조그맣고 있고, 또 여기는 이제 2구짜리 이렇게 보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한번 캐는 걸 보여드릴게요. 2구짜리는 원래 안 캐야 되는데, 아, 저기도 또 있네. 이렇게 보면 이렇게 험한데 저기도 지금 있어요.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 오, 저기도 또 있네. 아, 산삼이 씨가 이제 땅에 다 떨어진 상태네요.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한번 여러 구가 있어서 제가 이제 한번 캐서 보여드릴게요. 산삼이 이렇게, 산이 굉장히 험해요. 보시면 알지만 이런 나무들이 많이 쓰러져 있고, 또 이렇게 보면 뭐 이게 다 산비탈이 이렇게 험하고 이런 데 산삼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캐는 걸 한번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거 좀 가지고 찍어주세요. 조그만 거 저거부터 캘까요? 좀 밑으로 좀 내려가서 찍어서 옆으로 가서 찍어 해주세요. 지금 조그만데, 조금해도 이렇게 3구로 돼 있죠? 잎이 3지 5엽인데 이렇게. 그래서 한번 조금이라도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종산삼은 잎이 적다고 해서 오래 안 된 건 아니에요. 다 그러면 조그마네요. 이렇게 있고요. 이러면 이렇게. 이렇게.
네. 이제 산삼이 이렇게 흙이 있고 돌멩이가 이렇게 있으면 자라지 못하고 구부러져서 이렇게 자랍니다. 3구짜리인데도 연도수가 그렇게 많이 되진 않았네요. 그래서 바로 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묻어줄 때는 여기 뿌리가 위로 올라가게 이렇게 묻어주면 되고요. 이러면 잘 삽니다. 요거는 그냥 너무 적어서 안 캐도록 하고요. 요거 3구짜리 한번 좀 전에 내가 캔 거 어디다 놨지? 여기는 3구짜리라도 그렇게 좀 오래된 건 아니에요. 한 30년 뭐 이렇게 된 것 같긴 한데. 2구짜리라서 캐지 않도록 그냥 하겠습니다. 아까 캔 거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이제 캔 거를 이렇게 <laughs> 삼지 5엽인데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산삼이 오래되면서 너무 적고 이래서 이런 건 하여튼 다시 묻어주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끝났어.